어, 한화의 영건, LG트윈스의 희망, 박명근. 올해 어땠어? 별거 없지?
힘듭니다.
힘들어?
예, 좀 많이 힘듭니다.
왜 처음에 잘 하다가.
후반기 딱 들어가고 몇 게임 하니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빈이.
체력적인 부분이랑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 네. 빨리 먹어. 이거 이거 내가 쏘는 거야. 아니, 사실은 내 팬이 쏘는 거야. 여기 써 있잖아, 여기 딱. 어, 여기 이거 봐봐. 어, 안녕하세요. 하지마시대.
아, 안녕하십니까.
아, 요로시쿠 오네가시마스. 아이, 어, 너무 오래 잘한 안권수. 올 시즌 어땠어?
올 시즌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
예. 그래도 이제 또 내년 시즌을 또 잘하기 위해서.
그럼 야구 인생 길어.
예.
한 해 못했다고 해서 뭐 기죽을 필요도 없고.
예.
나, 나 같으면 그럼 그만뒀어야지. <laughs> 너 왜 웃어? 어?
아닙니다.
나 십육 년 했는데.
예.
맞지?
예.
인생 길어.
예.
너 어디고?
휘문고.
아, 진짜 휘문고 진짜 많아.
이수중학교.
아, 이수중학교는 좋아. 용태경부터 많아. 희망 더하기 여기. 어이, 왜 갑자기 안권수 상의가 나왔어? 내 채널 알지? 크보졸업생. 안 보고 있지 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크보졸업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파이팅!
진짜 더럽게 성의 없다.
수창형 화이팅! 예?
성의 없고 좋다. 야, 크보졸업생 빨리 구독했어 너?
예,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예? 핸드폰 들어 빨리. 빨리 눌러 지금.
구독하겠습니다.
내 보는 앞에서 눌러. 구독. 어, 좋았어. 강제 구독 완료했습니다.
크보졸업생 구독, 좋아요.
아우, 성의 일도 없고 좋아. 일본어로도 한번 해줘. 크, 크보 졸업생.
크보졸업생 登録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도로아미 다불이라고? <laughs> 훔쳐서 보고 구독을 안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윤동희 배우 민우혁과 배구 선수 누구지? 어, 김희진. 김희진 선수를 많이 닮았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게 생각해? 잘생겼어. 어, 구독이 안 돼 있습니다. 강제 구독 들어갑니다.
크보졸업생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역시 센스쟁이. 역시.
제가 하겠습니다.
예. 키움 히어로즈 김재웅 선수. 핸드폰 어디 있어? 크보졸업생 너 부산에서 만났을 때 알잖아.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구독을 안 눌렀단 말이야? 좋았어. 재영이 핸드폰은?
어디야?
아니, 너 양말 신어. 핸드폰 확인한다. 어, 처음으로.
근데 이름이 뭐더라? 와. 야, 진짜 성공한다. 무조건 성공한다.
안녕하십니까.
아, 구독을 안 눌렀네.
제가 오늘 누를 줄 알고 제가 잠깐 주치를 했다가
그런 거야? 역시 방송을 안 하. 예! 백오십 킬로미터로 누르네, 빠르게. 오, 겨울이 따뜻하겠구나. 초심 잃으면 안 된다. 알지? 초심 잃는 순간 끝나는 거야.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어. 초심 잃으면 안 된다. 안 한다고 해서. 그 핸드폰 좀 봐. 좋았어. 본 적 있어?
전 제 유튜브 잘 안 봐요. 낚시하는 거만
알았어. 네. 우리 채널에서 낚시도 할게.
오늘부터 보겠습니다.
신민재 때문에 낚시도 한번 하겠습니다. 영구이 핸드폰 오 초만 주면?
옆에서 바로 했어야지.
그렇지. 봐봐. 옆에서 말하는 순간 바로 눌렀어야지. 이게 바로 프로 짤방하는 거야. 어, 됐어, 됐어.
네.
아, 본 적 있어요. 어, 여기 있습니다. 이야.
대박. 안녕하세요.
어우, 좋았어. 이제 미래의 메이저리거들을 먼저 만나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최병용 선수 지금 샌디에이고에 지금 있고요. 최현일 엘에이 다저스. 이 선수들이 향후 몇 년 안에 이제 메이저리거 선수가 되기 전에 미리 빨리 지금 만나보러 왔습니다. 미국 생활 어때?
아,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좀 힘든데 그래도 거기에서 야구하는 게 좋기 때문에 거기서 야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힘든 점 뭐가 있어? 한국이랑.
일단 문화 차이가 있고 언어가 다르니까 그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현일이는?
저는 가 있는 지 이제 좀 돼가지고 저는 이제 육 년 좀 됐거든요.
육 년. 어.
그래서 영어도 좀 하고 하니까 상관없는데 처음 갔을 때는 진짜 영어랑 먹는 게 진짜 너무 맛없어가지고 김치찌개 맨날 생각하고.
어, 진짜. 외롭질 않아?
외롭죠. 쉬는 날에 뭐 할 것도 없고 혼자 방 안에서 진짜 넷플릭스만 보고 막 그러는데
이제 쉬는 날에 크보졸업생 채널을 보면 돼.
구독 바로 바로 누르겠습니다.
구독 바로
메이저리거 선수들까지 구독을 시키는 flex.
십만까지 화이팅!
오, 역시 백만!
화이팅 화이팅! 백만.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거 찍, 찍고 있는 거야 또?
그럼 여기 지금 샌디에이고
아니에요, 이제 몰라. 에프에이야.
에프에이 천칠십억에 계약 예정이고요.
제발 했으면 좋겠네.
크보졸업생, 크보졸업생 채널에 이제 지만이 나와달라니까 지금 피하고 있어.
네, 피하고 있습니다.
크보졸업생 구독 좋아요 한 번만 얘기해줘라.
하지 마.
어, 역시 멋있어.
구독하지 마. 그냥 아, 안 하면 되지. 뭘 보, 보지 마. 그래야 볼 수 있어.
난, 난 이런 걸 원해.
안녕하세요. 네, 네.
알았어, 이따 봐. 뒤에서 묵묵히 고생을 하시고 어, 뒤에서 서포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선대회에 성공할 겁니다. 지금 열 몇 번째죠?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어때요? 계속 해보니까.
저희 늘 새롭습니다.
아,
이제 후원자분들과 이제 사회 취약계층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을 도움 주기 위해서 같이 해주시는 프로야구 선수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파이팅. 어?
크보졸업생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크보졸업생 봐?
보죠 당연히.
구독 눌렀어? 안 눌렀네.
아니 나 구독은 안 돼.
야, 빨리 이찬원.
오케이, 구독.
구독. 이찬원 윤 찬또배기.
선발?
오늘 이제 준비해야지.
아직 스타팅 라인업 안 나왔죠?
공 던져야지 이제.
공 던진다고? <laughs> 타자 해 타자.
지금 내 공은 아마 찬원, 찬원이 더 안타 칠 수 있어. <laughs> 진짜로. 지금 대결하면 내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루미늄 배트 들고.
조만간 <laughs> 성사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심수창 대 이찬원. 이찬원 던지고 나 치고. 대국민 약속. 크보졸업생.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크보졸업생 채널 저희 아 여기 클럽이야. 여기 너무 시끄러워.
제가 찍어도 돼요? 위원님.
지금 안에서 선수들 구독 다 시키고 왔어. 누르는 거. <laughs> 전부 다 애들 일로 와. 전부 다 강제 구독을 시키고 있어.
아니 근데 지금까지 안 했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스타전 가가지고 홍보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되겠어. 교육 좀 시키려고.
뭐 선발 투수 나가는 것 같아.
오늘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알았어. 언제나 또 우리 엠브이피 아이가. 야, 치국이 지금 타자로 변신한 박치국. 고등학교 때 몇 번 쳤어? 한 번 쳤어. 아이, 거짓말. 유격수 보면서. 진짜야? 유격수 보면서 삼 번 타자였대. 오늘 지켜보면 될 것 같아. 홈런? 오케이. 홈런.
심수창 이대형 양준혁
여기서 몸을 풀다가 이제 티비를 보고 경기 상황에 맞춰서 몸 풀다가 인터폰이 딱 오면 이제 바로 위에 올라가서 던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가 불펜장이에요. 불펜장. 여기서 연습하고 저기서 타격 연습도 할 사람 스윙도 하고, 저는 여기서 이제 불펜 연습을 항상 대기를 하고 있었죠. 여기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티비를 보고 상황에 따라 자기가 막 뭐 이 상황에 나가겠다 싶으면 몸 풀. 근데 여기가 올라가는 계단이 상당히 좀 가팔라서 막상 도착하면 힘들어. 심수창 올라가 이러면 여기서부터 준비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계단을 심호흡을 하면서 올라간다. 절대 뛰진 않아요. 숨이 더 차기 때문에. 다 왔을 때 심호흡을 한 번 더 합니다. 일로 다 잘못 왔나? 야! 어!
야, 어떻게 안 보이는데? 오, 오, 누구야? 오.
다음 타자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프로야구는 이제 모두 멋진 모습을 위해서 선수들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